우선 이 출애굽기 십오 장의 구성을 한번 보십시오. 일 절에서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인 이십일 절까지는 노래입니다. 음, 이 십오 장의 제목도 아예 노래라고 붙어 있습니다. 표제가 노래입니다. 무슨 노래입니까? 홍해를 건넌 직후에 부른 승리의 노래, 감격의 노래, 기쁨의 노래, 구원의 노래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앞에는 홍해가 가로놓였고 양쪽은 온통 높고 험한 바위산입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지금 바로의 성난 전차 군단이 맹렬하게 추격해오고 있습니다. 사면 초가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그 앞에 가로놓인 검붉은 홍해를 가르시고 바다 한가운데에 길을 내셔서 이백만도 더 됐을 이스라엘을 안전하게 도하하게 하시고 또 그 뒤를 쫓던 애굽 군대를 그들의 눈앞에서 다 수장하셨습니다. 세상에서 이보다 더 통쾌하고 더 감격스러운 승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부른 노래가 바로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개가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부터 이어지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본문의 분위기는 사뭇 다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기적적으로 홍해를 건너고 애굽 군대가 몰살하는 광경을 목격하면서 감사와 감격의 노래를 불렀는데 그것도 잠깐이었습니다. 홍해를 떠난 지 불과 사흘 만인데 이번에는 다시 물이 없어서 고통을 겪기 시작합니다. 그 사막에서, 그 광야에서 물이 없었으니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 천만다행으로 마라에서 드디어 물을 발견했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다들 이제는 살았다며 안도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웬 변입니까? 그 물이 써서 못 마시겠더라는 거죠. 염분이 너무 많아서 짜다 못해 쓴물이 됐습니다. 음, 그런 물은 마시면 속이 뒤집혀서 죽습니다. 마라는 쓰다는 뜻입니다. 이 구약 룻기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나오미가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 그럽니다. 그런데 거기 각주를 보면 나오미라는 이름의 뜻은 무슨 기쁨, 희락 뭐 그런 건데 마라는 괴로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주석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과 사흘 전까지만 해도 홍해도하라는 큰 구원을 체험하고 나오미, 즉 기쁨의 노래를 불렀는데 지금은 마라의 쓴물 때문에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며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당시 이스라엘의 광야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한 오늘 우리들의 세상살이입니다. 물론 홍해도 마라도 하나님이 다 인도하신 길입니다. 하나님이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러셨을까요? 왜 홍해의 감격을 좀 더 오래 즐기게 하시지 않고 불과 사흘 만에 다시 마라의 쓴물을 만나서 고통당하게 하셨을까요?
여러분들 중에는 혹은 여러분들 주변에는 그런 분 안 계십니까? 한때는 좋았는데, 한때는 홍해를 건너고 아랍 군, 그 애굽 군대의 멸망을 지켜보며 잘 나갔는데 지금은 인생의 쓰디쓴 고배를 마시고 괴로워하시는 분들. 홍해에서 개가를 부르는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마라에서 쓴물을 마시며 좌절하고 절망하고 고통해 하시는 분들 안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이 마라의 쓴물이란 대체 뭘까요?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 우선 그것은 하나님의 시험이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하반절 이하를 보십시오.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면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고 뒤쫓던 적들이 다 수장되어 통쾌한 승리를 맛볼 때뿐 아니라 목이 타고 또 쓴물을 마시고 고통할 때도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의를 행하고 계명에 귀를 기울이는지 아닌지를 내가 보기 위해, 시험하기 위해 너희를 마라로 이끄셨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극심한 기갈과 쓴물을 통해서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평안할 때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아픔이 오고 쓰디쓴 고배를 마시면 비로소 그 사람의 진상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나 잘 나갈 때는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하며 방방 뜹니다. 그러나 사흘을 가도 물이 없고 마라에서 겨우 찾은 샘물마저 쓴물이었다. 그러면 당장에 본색이 드러납니다. 온갖 원망과 원성을 다 쏟아냅니다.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했다고 합니다. 모세를 원망했다는 말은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뜻입니다.
마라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는 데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그 의도와 기대에 전혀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사시다가 마라를 만날 때 잘하셔야 합니다. 내 인생에 쓴 잔이 다가왔을 때 추한 인간성을 드러내지 않고 오히려 믿음을 잘 발휘하셔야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축복을 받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무조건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해입니다. 초신자들일수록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열심히 믿고 기도 많이 하면 내 인생에 절대 쓴 물이 없을 거라고, 쓴 잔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오히려 전에 없던 고난도 닥칩니다. 내가 거기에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대처하는지, 믿음을 발동하는지 아니면 원색적인 인간성을 드러내는지 나를 확인하시기 위해, 시험하시기 위해 꼭 하나님이 고의로 시험을 당하게 하십니다. 쓴 잔을 마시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경우는 판판이 그 시험에 실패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길을 가다가 눈길이 한번 미끄러져 보십시오. 눈을 하얗게 홀겨뜨고 하나님 원망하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나 봐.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봐. 기도하다가 조금만 응답이 늦어져도 혼자 생 날립니다. 좌절했다, 포기했다, 실망했다. 협박도 하잖아요. 이거 안 들어주시면 저 장안사로 갈 겁니다. 대도사로 갈 겁니다. 교황도 바뀌었겠다. 요한 성당으로 갈랍니다.
여러분, 살아가시다가 마라의 쓴물을 만나실 때 실족하지 마십시오. 이스라엘처럼 주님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내가 어떻게 하는지 예의 주의, 주의, 주시하고 계시는 주님의 면전에서 내 추한 인간성과 불신앙을 폭로하지 마십시오. 주님께 실망을 드려서 내게 덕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떻게든 주님께 신뢰를 안겨드려야 합니다. 주님이 나에 대해 안도하시게 해야 합니다. 그 부분이 미덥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주님이 나를 시험하시는 겁니다. 다음 이 마라의 쓴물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였다고 합니다. 보십시오. 쓴물 때문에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모세를 원망하며 당장 어떻게 할 기세입니다. 모세가 기가 막히고 억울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모세에게 처방을 지시하십니다. 내리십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한 나무를 가리키시면서 그 나무를 쓴물에 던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됐다고요? 그 마라에 쓰디 쓰던 물이 단물로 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치료하는 여호와, 치료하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우리 여호와 라파라는 말 자주 쓰잖아요. 치료하는 여호와, 치료하시는 하나님. 이 말씀이 바로 지시하신 그 나무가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였다는 뜻을 시사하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맹물을 포도주로, 기갈을 해갈로, 괴로움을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는, 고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병든 육체도, 우리의 황폐한 정신과 영혼도, 우리의 삐뚤어진 인격과 정서도, 우리의 삶의 조건이나 환경이나 여건도, 우리의 병든 가정도, 망가진 가정도 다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럼 무엇으로 고치시고 무엇으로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키셨습니까? 한 나무로. 모든 나무가 아니고 특별히 하나님이 지시하시며 가리키신 한 나무입니다. 그게 어떤 나무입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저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그 한 나무란 바로 주님이 달리신 십자가를 뜻합니다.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처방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이십오 절 상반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하나님이 가리키신 한 나무가 그 쓰디 쓴 물, 마시면 누구나 복통을 일으켜 죽을 수밖에 없던 물을 단물로 변화시켰습니다. 십자가가 바로 고치고 살리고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처방입니다. 그런데 복음서에 나오는 주님의 수난 기사를 보면 하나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주님이 달리신 십자가 주변에, 주위에 온통 마리아뿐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모친 마리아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더라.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오 절 이하입니다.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쫓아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오로지 마리아뿐입니다. 물론 당시에는 마리아라는 이름이 가장 흔했습니다. 뭐 우리 이름의 영자나 무슨 순자처럼 가장 흔한 이름이 마리아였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지금 십자가 주변에 마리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마리아라는 이름의 뜻이 뭡니까? 마리아. 대단히 우아하고 뭐 성스럽고 고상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지만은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뜻밖에도 마리아가 바로 마라입니다. 마라의 파생어가 마리아입니다. 그래서 그 뜻이 쓴 것입니다. 쓴 것. 그런데 보십시오. 그 마리아, 그 마라 한복판에 주님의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 얼마나 계시적입니까? 그야말로 마라의 쓴물 한가운데 하나님이 가리키신 한 나무가 던져진 형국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마라의 쓴물을 마시고 고통하는 인생들을 구하시기 위해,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키시기 위해, 지척의 오아시스를 두고도 보지 못하고 목말라 하고 있는 불쌍한 인생들을 엘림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지시하신 한 나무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주님 십자가 주위에 있던 마리아들은 다 쓰디쓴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십자가로 인해 그들이 다 단물로 변했습니다. 다 영광의 이름으로 영예로운 존재로 다 새로워졌습니다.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가 그렇고 부활하신 주님을 가장 먼저 뵌 막달라 마리아가 그렇습니다. 또 옥합을 깨트려 주님 발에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가 다 만고에 빛나는 아름다운 이름들이 되었습니다. 사실 주님 시대뿐 아니라 어느 시대나 이 세상에서 가장 흔한 이름, 가장 많은 이름은 마라고 마리아입니다. 우리의 이름도 다 마라고 마리아죠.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인생을 달콤하다고 했습니까? 그건 프로포폴을 맞은 뭐 연예인들이 약기운에서 하는 얘기고 실제 인생은 전혀 달콤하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마라의 쓴물을 마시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의 이 쓰디 쓴 잔을 단물로 변화시켜주고 우리의 이 기갈과 고통과 아픔을 근본적으로 치료해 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지시하신 한 나무인 십자가밖에는 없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외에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를 구할 수 없고 고칠 수 없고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없습니다. 부디 하나님이 지시하신 한 나무인 십자가 아래 엎드립시다. 십자가 아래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과 상처를 내려놓읍시다. 제발 십자가만이 우리 인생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유일한 처방임을 믿어 의심치 맙시다. 그래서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고 마라가 엘림으로 새로워지는 축복이 올해도 꼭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